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선수 입장 통해서 우리가 신규 상장 종목들 청약을 해야 될지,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을 하고 있죠. 오늘은 오상헬스케어 어제와 오늘 공모 청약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공모 시장이 워낙 뜨겁고 기본적으로 지금 깔려있는 시장의 분위기가 일단은 청약을 하고 보자죠. 그리고 기관 수요예측에서도 워낙 이런 뜨거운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을 해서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하는 모습이 계속 연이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 속에서 오상헬스케어 같이 점검을 해보죠. 수요 예측 흥행, 최근에 계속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신규 상장주들은 분위기가 중요해요. 이런 것들도 언제 상장하느냐에 따라 어떠한 value를 받을 것인지 이런 분위기도 많이 결정이 되는 거죠. 공모가 상단을 초과한 이만 원 결정이 되었다. 희망밴드가 상당히 만 오천 원이었는데 무려 이만 원이면 삼십 퍼센트를 넘게 상단을 초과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기관 수요예측 구백구십삼 대 일, 약 천 대 일을 기록을 했고 공모가 이만 원 확정을 하면서 현재 어제와 오늘 일반 공모 청약 진행을 하고 있죠. 이번 공모자금 통해서 연속 혈당 측정기 개발을 하겠다. 이쪽은 아이센스가 하고 있는 쪽이죠. 신제품 출시, 그리고 생산 거점 현지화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투자 확대, 투자 자금으로 쓰겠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일반 투자 청약 거쳐 십삼 일 날 코스닥에 상장할 예정이다. 그러면 당장 이제 다음 주 목요일날 상장하는 부분이니까 지금 이번 주 청약, 다음 주 상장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육 년 인포피아로 설립이 되었고 십칠 년도에 사명을 변경을 했죠. 오상이 최대 주주로 변경이 되었고 체외진단 쪽에서 해외 쪽 백여 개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있다. 그래서 면역 쪽, 생화학 진단, 진단업체예요. 분자진단에 이르기까지 진단업체, 진단업체로서 최근에 이런 부분이 매출 거두고 있는데 이게 코로나 때만 하더라도 사실 엄청나게 높은 value를 받으면서 상장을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최근에는 이런 진단 쪽, 이쪽이 사실은 어느 정도 피크 아웃한 이후에 이쪽으로만 높은 value를 받기 힘드니까 연속 혈당 측정기, 헬스케어 플랫폼 고도화 추진, 이쪽으로 지금 value up하기 위해서 방향을 잡고 있죠. 플랫폼과 연속 혈당 측정기. 그러면서 이제 미국 등 생산 거점 현지화 이쪽에 투자를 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관련 내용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clears throat> 어제와 오늘 진행을 하고 삼월 십삼일 다음 주 상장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상장 예정이에요. 이 부분 점검하시면 될 것 같고, 최상단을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초과를 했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과열된 건 어, 어느 정도 다 시장에서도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끌고 가는 전략보다는 최근에는 좀 짧게 일주일 이내에 빠르게 팔자 하는 의견을 많이 드리고 있죠. 유통 가능 물량도 적다고 볼 수는 없겠죠. 삼십칠 점 오 퍼센트니까요. 보호예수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의무 인수분 제외하고는 지금 최대 주주 물량이 대다수고요. 다 기존 주주 일 퍼센트 있긴 한데 육 개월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는 상황이고, 공모 물량 자체가 칠 퍼센트라는 것 자체가 좀 특이사항입니다. 신규 발행 물량 자체는 얼마 안 되는데 기타 기존 주주가 무려 삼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 물량 exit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공모가 밴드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지금 상향해가지고 공모가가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 청약을 하지만 잘 팔고 나오는 게 주가 돼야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함께 리포트에서 또 어떠한 투자 포인트 가져가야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외진단기기 전문 제조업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앞에서 관련 내용 나왔고, 진단 쪽에서 대다수가 매출이 나오는데 이쪽으로만 value up 하기가 힘드니까 연속 혈당 측정기 씨지엠과 헬스케어 플랫폼 고도화, 그리고 생산거점 현지화 미국 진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단기기죠. 아, 진단 제품이죠. 진단기기 쪽으로는 연속 혈당 측정기 이익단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보시면 이익단은 그래도 나아요. 진단기기 때, 진단 쪽이기 때문에 기기와 진단 쪽은 진단기기와 또 이런 스트랩, 시약 뭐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매출을 올리는 거죠. 자, 공모개혁 관련 내용 점검을 해드렸고, 상장 예정일 삼월 십삼일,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특이사항이 바로 이겁니다. 기존 주주가 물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게 overhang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라면 어, 첫날이나 이튿날 분위기 보면서 좀 파는 전략으로 임할 것 같습니다. 시설자금과, 시설자금과 운영자금 백이십오억 얘기 나왔고, 밴드 상단 초과했죠. 돈 더 들어오겠죠. 나머지 주주 내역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아마 최대 주주 등 이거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다 지인 같아요. 지인이나 관련된 뭐 임직원, 그리고 뭐 지인 중에서도 좀 관련돼서 투자하는 쪽 뭐 이런 쪽이겠죠. 그리고 어, 직원들한테 이런 것들 또 뿌렸을 수도 있고요.
기타 기존 주주도 개인이 상당히 많아요. 자, 실적 추정치 이거 제대로 맞아 돌아가는 거 많이 못 봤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숫자를 찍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피크 아웃 했다고 하더라도 전년비 이익단의 역성장, 피크 아웃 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그래도 완전히 적자로서 확 돌아서거나 뭐 지금 그렇게 보지는 않고 있는 거죠, 시장에서. 일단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지만요. 단순히 뭐 신약 개발하는 기업이다 그러면 이런 숫자는 믿을 수는 없겠죠. 언제 몇 년 후에 흑자가 날 것이다 이런 거는 되어봐야 하는 거고요. 랩지라든지 바디텍, 바이오노트, 수젠텍, 씨젠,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스, 에스디바이오센서나 뭐 휴마시스, 아이센스 등 비교를 하고 있네요. 평균 피비알 일 점 이 제시를 했고요. 할인율 이거 감안했는데 사십 퍼센트 할인 감안해가지고 만 오천 원 잡았는데 여기서 삼십 퍼센트 이상 할증이 되었으니까 피비알 일 배 이상에서 지금 상장을 하는 거네요. 그대로 대표이사 양력 나와 있고요. 오상헬스케어 면역 진단 쪽 쭉 나와 있습니다. 관련 내용들 점검을 하면서 오상헬스케어 같이 한번 확인하고 투자 이런 것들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어 최근에 나와 있는 분위기 이런 거 보면 상장을 해, 그 청약은 해야 되는데 다만 오버행 물량, 기타 기존 주주 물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첫날이나 이튿날 잘 팔고 나오는 대응 전략으로 오상헬스케어 저는 저 같으면 전략을 잡고 뭐 청약하는 형태로 어, 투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선수 입장 오상헬스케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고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저희가 여러분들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실시간 소통 방송, 화목한 소통 만들어 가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파이팅입니다.